자, 이십칠 번. 자, 요렇게 원이 있죠. 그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정삼각형이 들어있고, 문제에서 요구한 게 요 아래쪽에 있는 넓이 맞죠? 이게 첫 번째 면적이죠. 안쪽에 있는 면적. 이 새끼 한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삼각형이래. 얘가 이지? 그러면 무게중심이 아마 중심이라 그랬을 거야. 맞지? 무게중심이 중심이래. 그럼 요렇게 수선 내리면 어? 여기는 일 대 루트 삼이지? 맞아? 그럼 여기는 삼분의 이 루트 삼이야? 삼분의 이 루트 삼이고 요건 얼마가 돼? 삼분의 루트 삼이 되고 반지름 줬어 문제에서 삼분의 루트 육이라고. 맞냐 안 맞냐? 이해하지? 그러면 잘 봐. 여기 삼분의 루트 삼, 여기도 삼분의 루트 삼이죠. 그러니까 요게 직각 이등변 돼버리지? 그럼 요렇게 이어버리면 여기가 수직되는 거지. 이해했어 안 했어? 되지? 그러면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이으면 요렇게 요렇게 이으면 여기도 수직이고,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이으면 여기도 수직인 거지. 그러니까 일단 요 면적하고 요 면적하고 요 면적을 구하는 건 일도 아니고, 맞죠? 다 수직이니까. 길이 다 나왔으니까. 이해해요? 맞죠? 삼분의 루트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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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분의 루트 육 이렇게 되겠지. 이해하지? 그 다음에 이 면적, 이 면적 구하는 것도 일도 아니죠. 이렇게 이 면적, 이 면적 요거 세 개 더하면 구십 도인 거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 알제곱 이분의 파이 해주면 되죠. 알겠지? 그럼 면적은 해결했다 이제. 그지? 그럼 두 번째 도형이 어디야? 이렇게 접하는 상태지? 요 삼각형이죠? 문제 읽어보면. 이해했어 안 했어? 그죠? 그럼 닮은 비 찾으려면 결국 높이로 찾아버리면 돼. 높이로. 요 길이 보이지? 요 길이. 맞죠? 요 길이가 삼분의 이 루트 삼이라며. 삼분의 이 루트 삼에서 요 높이 빼버리면 되죠? 높이? 이거 얼마야? 반지름이죠? 삼분의 루트 육. 맞아? 그래서 이 정삼각형의 높이는 루트 삼이었잖아. 이거 대 삼분의 이 루트 삼 빼기 루트 육 이렇게 될 거고, 일 대 얼마? 일 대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렇게 되지? 그럼 면적비는 일 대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이 될 거고, 맞아? 개수비는 일 대 삼이지? 맞죠? 그럼 이렇게 곱한 게 공비라고. 이해했어요? 아? 삼분의 이 마이너스 루트 이의 제곱이 공비지. 이해했어? 그럼 일 마이너스 얘분의 아까 면적 올리면 돼요. 알겠지?
이게 이십칠 번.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두 연속함수 에프엑스, 지엑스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둘 다 연속함수래. 연속함수. 맞죠? 그 다음에 가. 자, f prime x는 limit n이 무한히 가죠. x의 이엔승 더하기 일분의 이엑스의 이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죠. 그리고 지엑스는 나잖아. 지엑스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케이엑스래. 맞죠? 자, 지엑스가 극대극소가 되는 x의 개수를 에이치케이, 얘가 극점 개수가 극점 개수가 에이치케이래. 요 k의 변화에 따라서. 맞죠? 그럼 일단 얘를 먼저 분석하자. 그러면 쟤는 절대값 x가 일보다 클 때, 절대값 x가 일보다 작을 때, x가 일일 때, x는 마이너스 일은 아니라 그랬지? 맞아? 일이 아닌 모든, 이건 x는 일이 아니라 x가 일이 아닌 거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은 해야지. 이해했어? 문제에서 얘가 x는 일은 아니래. 그러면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면 x분의 이 인정하지? 맞죠? 절대값 x보다 작으면 죽으니까 x 마이너스 일 인정하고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이분의, 그지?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네. 맞죠? 그래서 f prime x 그려보면 f prime x 그려보면 자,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죠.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이 이거지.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이죠. 일 넣으면 이고 이거지. 그 다음에 얘는 이거고. 맞죠? 그 다음에 일 넣으면 영이죠. 일 넣으면 영이야. 맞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니까 이런 그래프죠. 이게 f prime의 그래프예요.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되지? 되지? 그 다음에 이 새끼 극점 개수니까 이 새끼 미분해야죠. 그럼 g prime x는 f prime의 마이너스 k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두 함수의 차로서 관찰할 거야. f prime 여기 있지? 이해해? 그럼 봐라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가 있고 올라가고 영 있고 그 다음에 올라가고 이가 있고 여기 이죠. 이해되지? 자, k가 y는 k가 요 밑에 있으면 부호변화 안 일어나지? 맞죠? 그러니까 극점 개수가 빵개야 여기까지. 맞지? 그러다가 영하고 이 사이에 있으면 부호 변화가 몇 번 일어나?
몇 번? 여기서 두 번 일어나겠네. 이해했어? 두 번 일어나죠. 그러니 마이너스 이하고 영 사이에서는 요렇게 두 번 일어나. 이해하지? 그 다음에 영일 땐 어때? 영일 때 이렇게 있으면, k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음수고 여기 양수가 되지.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일어나는 거야, 부호 변화. 알겠죠? 그래서 영일 때 일이지. 이해했어? 돼 안 돼? 이해되죠? 그 다음에 k가 요 위로 올라가. 요 위로 요 위로 올라가면 여기서 한 번 일어나죠. 여기서 이거 빼니까 뭐고? 양수고, 여기서 이거 빼니까 음수야. 맞아 안 맞아? 여기서 한 번 일어나고 여기서 한 번 일어나서 다시 이야. 이해했어 안 했어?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부호 변화 안 일어나니까 이렇게 다시 영이 되는 거고. 이해했어 안 했어? 알겠어? 이게 연속함수기 때문에 여기서 부호 변화가 요거, 요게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부호 변화 일어나는 거. 알겠지? 요 그래프다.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자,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가 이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이죠. 절대값 x가 일보다 작대요. 일이죠. 절대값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대. 자, all x에 대해서 무슨 x? all x에 대해서 지엑스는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x까지 에프티 디티래. 에프티 디티 이렇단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gx dx는 integral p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fx dx 더하기 q, 이 새끼의 값을 구하란다. 그 봐봐. 일단 첫 번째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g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 g prime x는 fx 이렇게 되지. 맞아요? 이해되지? 그렇다는 얘기는 나는 이 새끼의 뭘 알아? 미분을 알아. 맞아 안 맞아? 미분을 알지? 그러니 무슨 적분? 부분 적분. 이해되지? 미분을 아니까 부분 적분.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자, gx 하고 dx인데 일 해서 요 새끼가 세모인 거야. 알겠어? 그러면 저 새끼를 뭐하고? 그냥 쓰고 이거 적분하니까 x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삼이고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저 새끼 미분하니까 누구야? 저 새끼 미분하니까 어딨어? 에프엑스죠.
그다음 적분하니까 x의 dx 이렇게 되지. 이해해요? 그러면 자, 쟤는 삼에 지 삼이고 마이너스에 g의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이지. 이해하노 안 하노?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요 새끼 잘 봐. 얘는 마이너스 일부터 어디까지? 일까지는 저 에프엑스를 저 새끼를 써야지. x에 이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일 dx를 써야 되고 마이너스에 일부터 삼까지는 x dx 이렇게 되지. 이해해 안 해? 그러면 얘는 영으로 죽어버리지. 이해했어? 왜 영으로 죽지? 이 새끼는 우함수, 이 새끼는 기함수죠. 그럼 기함수고 너는 우함수니까 곱하면 기함수니까 죽어요. 이해돼 안 돼? 알겠어? 그 다음에 지 마이너스 일도 영이지? 지 마이너스 일 영이야. 이거 죽어요. 그럼 삼 지 삼이네. 삼 지 삼. 맞죠? 그러면 삼에 다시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야? 삼의 지 삼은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뭐가 돼? 불러. 뭐야? 아, 에프티 디티 인정? 이해해야 안 해요? 얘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지 삼 여기다 삼 넣은 거야. 이해했어요? 되지? 얘는 죽고 얘 얼마야? 이분의 일 x제곱에 삼 넣고 일 넣으면 사죠? 맞죠? 그럼 얘는 다시 이렇게 쓸 수 있네. 삼에 마이너스 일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에프티 디티. 왜 하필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티 디티? 이 새끼가 구간함수인 것도 맞고 여기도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돼 있잖아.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삼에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아니지. 일에서 삼까지는 일 디티 마이너스 사 이래 되는 거죠. 맞아? 그럼 요 새끼 이니까 육이지? 육 빼기 사. 그래서 쟤는 삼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에프티 디티에다가 더하기 이 해서 p는 삼이고 q는 이. 알겠지? 어? 그냥 식으로 식으로 그냥 줄줄줄줄줄 했어. 알겠지? 식으로 줄줄줄줄줄줄 했고 다르게 풀어볼 테니까 봐봐. 지금 g prime x는 에프엑스야. 그림을 한번 그려봤더니 맞죠? 에프엑스 그림이야. 그죠? 에프엑스 그림 짠짠짠짠 해서 어 마이너스 일로 이렇게 오다가 마이너스 일로 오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의 그림이다라는 게 예상되지.
맞아 안 맞아? 대충. 뭔 소린지 알겠어? 이해하죠? 맞지? 그럼 이 새끼 봐봐라. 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게 이게 상수잖아. 그러면 이게 도함수인 거니까 이게 지금 F, 이게 G prime X잖아. G prime X인데 이게 에프엑스야. 이게 도함수니까 이렇게 기울기가 일. 맞지? 이해했어? 이해하지? 그러다가 이 면적만큼 증가하지. 맞아 안 맞아? 이렇게 증가했다가 다시 그 면적만큼 증가했다가 다시 이런 놈이지. 이해해? 맞잖아. 도함수가 x축과 이루는 면적만큼 함수값이 증, 변한다며. 이해했어 안 했어? 여기까지 알겠어 모르겠어? 그리고 나 잘 봐. 이 새끼가 선대칭이지. 우함수죠? 우함수 적분하면 우함수 적분하면
Y축 점의 대칭.
우함수 적분해봐. 홀수 차수에 상수 나오니까 y축 점대칭 함수. 그러니까 이 점에 점대칭 함수야 이 새끼가. 이해했어요? 이해했지? 그리고 G 마이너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x축이 되는 거지. 이해했어 안 했어? 야, 이해돼? 이해되죠? 잘 보세요 선생님. 요 면적을 요 면적을 A라고 놓을 거야. 왜 그 생각을 했냐면 요 새끼가 A지 그럼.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그럼 기하로 푼 거야 지금. 그러면 요렇게 가니까 맞죠? 여기가 영이지? 여기 y좌표가 일, a가 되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저희가 일, a가 되고 문제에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일에서 일 거치고 이 거치고 삼까지 여기까지 적분치라며. 그럼 왼쪽은 이면적이지. 이해했어 안 했어? 이해했어? 저 면적인데 이 새끼의 점대칭이라며. 그러면 잘 봐. 요 면적 보이지? 요 면적. 요 면적 보이지? 요 면적은 이 점의 점대칭이기 때문에 이 면적하고 같지? 맞아 안 맞아? 그러면 여기는 딱 이분의 A지. 높이가. 이해해? 여기는 이잖아. 그래서 요 면적은 A가 되지. 됐어? 그럼 요 면적은 A고 여기는 A죠? 이거는 기울기가 얼마야? 이게 기울기가 일이지? 그러니 여기는 이니까 여기도 이가 되지? 맞아? 그러면 요만큼은 요만큼은 이가 될 거고 요만큼은 뭐가 돼? 이에이가 되겠네. 이해했어 안 했어? 그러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친 건 요 면적 A에다가 삼 에이 더하기 이지. 맞아? 근데 요게 A지? 그럼 피에이 더하기 Q죠 이게. 이렇게 풀어도 P는 삼, Q는 이 나오지.
이해했어요? 알겠지? 그러니까 기하로 풀 수도 있어. 근데 이 생각이 너네들이 쉽진 않을 것 같고, 아까 첫 번째 생각이 더 좋을 것 같고. 알겠죠? 뭘 아니까? 뭘 아니까? 미분을 아니까 부분 적분하겠다고. 알겠지? 삼십 번. 모든 항이 양수래. 모든 항이 양수인, 그죠? 에이엔의 첫째 항부터 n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 그랬네. 시그마, 뭔 그마? 시그마 k는 이부터 n까지. 야, 몇이야?
열두 시 오십오 분.
탄젠트 에스케이는 n제곱 마이너스, 야, 이 문제도 진짜 기똥찬 문제야. 자, 그리고 에스엔이 이분의 파이보다 작대요. 자, 이랬을 때 시그마 n은 일부터 어디까지? n은 일부터 팔까지 탄젠트의 에이엔 분의 일에, 맞죠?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요렇게 있대요. 이 새끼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선생님 봐봐. 최소를 구할 때 수능에서 산술기하를 물어볼 일이 없어. 알겠어? 이 새끼 분명히 풀이를 보면은 산술기하로 돼 있는데 나는 그게 뭔지 이해가 되거든? 근데 그 방식은 좋은 방식이 아니야. 알겠어? 산술기하는 일 학년 내용이기 때문에 되게 희박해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다 보시면 돼요. 알겠지? 그럼 최대 최소에 관한 문제 나오면 무조건 미분이야. 알겠어? 그 생각을 강하게 갖고 있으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해설과 풀이가 달라져, 이 새끼가. 알겠지? 그래서 선생님 미분으로 풀었어요, 이거를. 자, 갑니다, 이제. 그러면 일 차적으로 first, must, first 얘 건드려야지. 무슨 생각? 아까 했잖아. 시그마가 n에 관한 식이네. 맞죠? 그래서 탄젠트의 에스엔이지? 자, 우리는 이제 이 정도는 알죠? 이엔 마이너스 삼이고 문제에서 이 새끼가 요 식이 n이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기 때문에 이 새끼는 n이 삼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탄젠트 에스투는 이렇게 나와야지. 탄젠트 에스투는 삼분의 사죠. 이해해야 돼. 내가 기똥찬 문제는 여기에도 있는 거야. 이게 삼부터 간다라는 사실. 알겠죠? 그러니까 이 식이 이부터니까 쟤는 삼부터고, 만약에 이 식이 삼부터였으면 쟤는 사부터야. 이것도 되게 중요한 생각이라고. 알겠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새끼 해야 되잖아. 그럼 내가 탄젠트 에이엔이 필요한 거지? 맞아 안 맞아? 탄젠트 에이엔이 필요한데, 맞지? 탄젠트 에이엔은 어떻게 쓸 수 있는 거야? 탄젠트에 쟤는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버릴 수 있는 거지?
맞아? 이게 에이엔이 요 안에 있으니까 생각을 못한다고 너네가. 근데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그러면 탄젠트 덧셈 정리가 가능한 거지? 일 더하기 탄젠트 에스엔에, 그죠? 탄젠트 에스엔 마이너스 일 분의, 맞죠? 탄젠트 에스엔에 그 다음에 빼기 탄젠트 에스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일 더하기 탄젠트 에스엔은 저 새끼죠. 이엔 빼기 삼이고 그 다음에 쟤는 이엔 빼기 오죠. 이거 분의 여기서 여기서 이거 빼니까 이가 되지. 이해했어요? 그럼 전개하면 사엔 제곱 이엔 제곱 이로 남은 거야. 맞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엔 마이너스 육 엔 마이너스 팔 엔, 그죠? 얼마? 십육 더하기 팔 분의 일 이래 되는 거죠. 그런데 얘는 잘 봐. 내가 요식을 쓰려면 요게 삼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n이 사부터만 또 작동하는 식이야. 저것도 기똥찬 거야. 알겠어? 알겠지? 수열에서 M, 에스엔과 에이엔을 정확하게 갖고 노는 방법. M에, M에 대한. 알겠어? 이게 n이 사보다 크거나 같다고. 그죠? 그러면 저식은 이거 봐봐. 에이 일, 이, 삼는 따로 구해야지. 이해되는데 일, 이, 삼는 따로 구해야 돼. 그래서 탄젠트 에이 원은 탄젠트 에이 원은 탄젠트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빼는 거 아니야? 그지? 아니지, 아니 미친 정신병자 새끼 무슨 개소리야. 탄젠트 에이 원 얼마인지 몰라. 정보 없어? 그냥 A라고 쳐. 알겠지? 예. 그 다음에 탄젠트 에이 투도 따로 구해야죠. 얘가 탄젠트 에스 투에서 에스 원을 뺀 거지? 맞아? 맞지? 그럼 어떻게 돼? 탄젠트 에스 투는 삼분의 사잖아. 그럼 일 더하기 삼분의 사에 내가 탄젠트 에스 원을 A라고 놨지? 탄젠트 에스 원은 탄젠트 에이 원이랑 같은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에이엔의 합이 에스엔이라 그랬으니까. 이해하지? 그죠? 그럼 일 더하기 삼 이거 분의 얼마? 삼분의 사 마이너스 A가 되고 얼마 곱해? A 곱하면, 아 삼 곱하면 삼 더하기 사 에이 분의 얼마야? 사 마이너스 삼 에이 이래 되네. 이해하죠? 그 다음에 탄젠트 에이 쓰리는 맞죠? 탄젠트 뭐에서? 에스 쓰리에서 에스 투 빼면 되지. 맞아? 그러면 일 더하기 에스 쓰리가 얼마야? 삼 넣어봐. 얼마? 삼이지? 삼이죠? 그럼 삼에 에스 투는 삼분의 사라며. 이 새끼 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래 될 거고. 맞아? 삼 곱하면 아니, 약분하면 오지, 오. 오분의 삼분의 오지? 그래서 쟤는 삼분의 일 이래 되는 거지. 다 구했어. 이제 뒤집으면 돼. 자, 탄젠트 에이 원분의 일은 탄젠트 에이 원 A라 놨지? 그러면 A분의 일이라고 쓰고 더하기 탄젠트 에이 투는 요 새끼 뒤집으면 되죠. 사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사 마이너스 삼 에이분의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사 에이 맞지? 그 다음에 더하기 탄젠트 에이 쓰리 삼분의 일이니까 뒤집으니까 삼이죠. 맞아? 그 다음에 시그마 n은 사부터 어디까지? 팔까지는 이 새끼 뒤집으면 되죠. 맞아? 그래서 이로 묶고 뭐라 쓰면 돼? 이로 묶고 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사 빼기 사 이렇게 이해되지? 등차 수열의 합으로 바로 하려고. 알겠지? 등차 수열의 합으로 바로 하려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뭐 있어? 맨 마지막에 빼기 사분의 삼이 여덟 개 있죠. 맞지? 저 새끼 저거 안 줘서도 돼. 이거 산술기하로 풀려고 이 새끼를 지금 맞춰준 거야, 내가 보니까. 알겠죠? 이 새끼 없어도 푼다고. 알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있으니까 팔 하면 빼기 육이죠. 이해했어? 왜 없어지는지 알겠지? 이 새끼가 어차피 정수야 지금. 그러니까 이 앞도 정수란 말이야. 결국 구하는 값이 되지? 그죠? 그래서 제가 안 줬어도 되는데 껴 맞춘 거야. 산술기하 쓰게 하려고. 알겠죠? 근데 산술기하는 안 나온다 보면 돼. 알겠지? 어? 어. 교수들이 산술기하 알아? 이거 안 물어봐. 간접 출제범위잖아. 미분 쳐서 최대 최소 구하라 그러지. 그게 핵심인데. 알겠어요? 자, 그래서 해보자. 이거는 이제 뭐 하면 돼? 통분해서 미분해. 힘들어도. 그러면 극소일 때야 무조건. 알겠어? 그걸 봤더니 A가 이인가 그럴 거야. 아마 이게 A가 이인가 이분의 일인가 그래. 알겠지? 선생님이 시간이 없어. 지금 한 시에 수업 들어가야 돼가지고. 해. 이거 계산할 줄 알지? 이거 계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 육분의 일에 팔 곱하기 구 곱하기 십칠에다가 이거 일, 일의 제곱, 이의 제곱, 삼의 제곱 빼면 돼.
네.
그럼 얼마야? 빼기 십사지? 이해하지? 그럼 마이너스 사 빼내고 이거 사 빼내고 이분의 항수 몇 개? 항수 사에서 팔까지 다섯 개지? 맞죠? 그 다음에 초항 얼마? 사 넣으면 삼이지? 맞지? 팔 넣으면 칠인가? 이렇게 되지? 맞아? 여기다가 이를 곱해야지. 이. 맞아? 그럼 뒤에 마이너스 육 있고 이해됐어? 그리고 이거 미분 쳐서 극소일 때 A값 집어넣어서 딱 계산하면은 백팔십일 딱 나와. 알겠지? 오케이.
네.
끄세요.